안녕하세요. 투잡 전문가 투잡남입니다. 요새 직장인분들 중에 투잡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 잘 살펴보면 자전거 타고 배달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늘어났고요. 심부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펫시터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몸으로 때우는 몸빵형 부업을 하다 보면은 몸이 지치는 때가 오게 됩니다. 자기 개발도 하고 싶고 내가 시간을 내서 뭔가 다른 걸 하고 싶고 또 집에서 내가 하루 1시간 정도 부업을 해서 돈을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이 집에서 혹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여러분에게 집에서 내가 하루 한 2시간 정도만 투자해서 월 50만 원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런 플랫폼이에요. 바로 설명드릴게요. 해피칼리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해피칼리지가 어떤 플랫폼인지 또 여러분이 무엇을 팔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실시간과 VOD 강좌를 판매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해피칼리지에서는 여러분이 온라인 VOD 강좌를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해피칼리지에 등록되어 있는 회원수가 2.5만 명 정도 된다고 해요. 물론 2.5만 명 정도가 모두 활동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그들에게 판매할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후기들을 네이버에서 쉽게 여러분이 검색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러분이 그래서 VOD 강좌를 해피칼리지에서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월 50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 2만 원짜리 VOD 강의를 한 달에 35개만 판매하시면 됩니다. 자, VOD 강의의 경우 해피칼리지에서 70%까지 지급을 하고 있어요. 하루에 한 개꼴로 여러분이 판매를 하시면 여러분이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1%의 방문자들이 구매를 한다고 그런 이론을 본 적이 있는데 하루 30명이 여러분의 상품을 보고 구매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30명만 여러분 거의 상품을 보게 되면 그 중에 한 명은 그래도 구매를 한다는 얘기죠. 자, 해피칼리지에서 VOD가 판매가 가능하겠다고 제가 생각한 이유가 있는데 사실은 휴넷과 B2B를 맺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매 가능한 고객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운영하는 휴넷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여러분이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해피칼리지에서는 여러분이 고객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실시간 강의를 동시에 판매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50만 원을 벌고 싶다고 한다면 2만 원짜리를 50명에게 팔면 됩니다. 현실적으로 50명을 한 번에 모으기가 어려운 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만큼 숫자를 줄여서 판매를 진행해 볼 수 있겠죠. 5명을 모아서 일주일에 2번 정도 강의를 한 겁니다. 여러분이 판매할 수 있는 그 재능과 관련된 강의를 판매해도 되고 여러분이 얻었던 어떤 성과에 대한 그런 강의를 여러분이 판매할 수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투잡에 대한 노하우를 판매할 수도 있을 거고 영상 편집에 대한 노하우도 가능할 겁니다. 유튜브에 대한 노하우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다양한 노하우들을 여러분 온라인 실시간 강의로 해피칼리지에서 고객을 모을 수가 있는 거죠.
온라인 강의 경우 이렇게 라이브로 진행되는 경우 해피칼리지에서 50% 수수료를 갖고 50%는 저희가 갖습니다. 이렇게 고객들에게 마케팅을 해주고 상품을 소개하는 그런 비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이 생각보다 높은 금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5명씩 모아가지고 일주일에 2번 정도 하는 거 괜찮거든요. 이렇게 그래봤자 일주일에 2시간 정도 강의하고 수익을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 VOD 강의도 판매하고 온라인도 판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해피칼리지는 두 번째로 전자책을 쉽게 판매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자책 판매 클래스를 별도로 열어 판매를 진행할 수가 있죠. 여러분이 먼저 라이브 강의를 무료로 열고 전자책을 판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혹은 전자책으로 일부 내용을 담고 추가적인 내용을 온라인 라이브 강의로 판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떤 방법이 되었든지 간에 전자책을 함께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전자책 또한 여러분이 자동으로 판매할 수 있는 유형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동영상 강좌와 더불어 전자책으로 판매가 가능한 거죠. 둘 다 자동소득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월 50만원을 실제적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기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해피칼리지를 이용하시면 세 번째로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 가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온라인 VOD 강의, 라이브 강의, 전자책 등을 묶어서 해피칼리지 한 곳에서 판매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즉 여러분의 브랜딩을 플랫폼에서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거죠. 하나의 컨셉과 정보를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해피칼리지에서 그런 구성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거죠. 커뮤니티를 활용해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도 합니다. 즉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노하우에 관련된 컨셉을 통일하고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여러분이 무료로 풀거나 유료로 판매를 한다면 수익이 50만 원이 아니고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도 있게 될 겁니다. 처음에는 50만 원, 그 다음 월에는 100만 원 이렇게 늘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타 플랫폼에 비해서 전자책 온라인 라이브 VOD를 한꺼번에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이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꼭 한 번쯤 시도해 보시는 것도 가능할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플랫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VOD 강좌도 판매 가능하고 라이브도 판매 가능하고 전자책도 팔 수 있는 해피칼리지. 이 해피칼리지에서 여러분이 강의를 만들고 콘텐츠를 만들어 가신다면 월 50만 원은 물론이고 월 100만 원, 200만 원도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자, 다만 한 가지, 모든 부업들과 투잡들이 그러하듯이 처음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여러분이 VOD 강의를 제작을 해야 되고요. 온라인 라이브 클래스 자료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전자책도 직접 써야 되는 거고요. 상세 페이지 기획 능력도 어느 정도는 여러분이 갖출 수 있도록 해야겠죠. 물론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하나씩 여러분이 만들어 가신다면 여러분의 그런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것은 물론이고 월 50만 원의 자동소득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쉽지는 않을 거예요. 쉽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2018년도까지 저는 강의 한 개도 없었고 SNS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2019년 9월부터 시간을 조금씩 투자하기 시작했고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은 7개의 온라인 강의 클래스를 열었습니다. 또 블로그도 운영하다 보니까 경력 2년이 되었어요. 유튜브도 2021년에 시작해서 9개월이 지난 지금에서야 1700명이 되었습니다. 즉, 저도 여러분과 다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보다 더 나은 수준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회사를 다녀와서 2시간 동안 나를 위해서 도전을 했는가, 브랜딩을 만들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는가, 이 차이로 갈라지게 되고 여기서 차이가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루 2시간 딱 3개월 정도만 한번 투자를 해보시길 바랄게요. 해피칼리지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은 월 50만원 이상을 벌게 될 겁니다. 그 3개월이 딱 지나고 난 후로부터는 여러분이 더 큰 금액을 벌 수 있을 거니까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